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오똑 오똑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오똑 오똑 오뚜기는 항상 씩씩하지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지요. 하나님만 바라볼래. 하나님만 따라갈래. 항상 새 힘 주시잖아요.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예수님은 나의 주인, 나의 주인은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주인, 나의 주인은 예수님. 나의 마음의 주인도 엄마 아빠 주인도 우리 가정 주인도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주인, 나의 주인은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주인, 나의 주인은 예수님.
가장 깨끗한 마음 가지고 정성을 다해 예배드립니다. 삼위일체신 성부 성자 성령 내 모든 것 드려 주께 드립니다.
주세요. 오직 내 영 주님만, 오직 내 맘 주님만 간절히 기다립니다. 지금 여기 이곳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사람도 아프지 않고 예배의 자리를 섬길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과 그 가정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하시옵고 앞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그 길을 밝게 비춰주실 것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 입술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영아부를 섬겨주시는 선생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각 가정이 평안한 주가 되게 해주실 것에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 아멘. 살랑살랑 시원한 바람이 부는 아침이에요. 양들아, 잘 잤니? 오늘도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내 목소리를 잘 듣고 나만 따라오렴. 다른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된단다. 목자는 양들을 인도했어요. 양들은 목자를 따라갔어요. 자, 맛있는 풀이 있는 곳으로 가자꾸나. 모두 나를 따라오렴. 목자는 좋은 풀이 있는 곳으로 양들을 인도했어요. 양들은 목자를 따라갔어요. 하지만 좋은 풀밭으로 가는 길은 너무나 힘들었어요. 꼬불꼬불 험한 길을 지나야 했어요. 으르렁, 무서운 늑대도 나타났어요. 뾰족뾰족 가시덩굴도 많았지요. 하지만 목자는 양들을 좋은 풀밭으로 안전하게 인도해 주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못된 도둑이 나타났어요. 살금 살금 도둑은 양을 훔치려고 다가왔어요. 매! 매! 양들은 무서워서 울었어요. 저리 가! 내 소중한 양들을 한 마리도 빼앗아갈 수 없다. 목자는 크게 소리치며 도둑을 쫓아냈어요. 도둑은 깜짝 놀라 도망갔지요. 양들아, 괜찮아. 이제 무서워하지 마. 목자는 힘을 다해 양들을 지켜주었어요.
양들은 안심이 되었어요. 어둑어둑 해가 지는 저녁이 되었어요. 슝슝 쌩쌩 찬바람이 불어왔어요. 얘들아, 이제 들어오렴. 목자는 양들을 우리로 인도했어요. 양들은 목자를 따라갔어요. 쿨, 쿨. 양들이 잠을 자는 동안 목자는 양들을 지켜주었어요. 선한 목자는 언제나 좋은 곳으로 양들을 인도해요. 선한 목자는 언제나 힘을 다해 양들을 지켜주어요. 예수님은 선한 목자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이심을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오늘은 사순절 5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40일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날이에요. 한 주 동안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며 사순절을 보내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인도해 주세요. 기도손 나와라 야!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3월 26일 유튜브 영아부 예배 광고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다음 주 4월 2일 주일 예배 대표기도와 헌금천사 안내예요. 4월 2일 주일 예배 때 이수님 선생님께서 대표기도를, 노시온 어린이가 헌금천사를 담당해 주시게 됩니다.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3월 암송 말씀 안내예요. 계속해서 누가복음 13장 19절 말씀을 챈트와 손유희로 암송하고 있어요. 1월에서 6월간 암송한 말씀은 6월달 현장 예배에서 상반기 영아부 암송대회를 통해서 시상을 드립니다. 열심히 준비해주세요. 아이들의 암송 영상은 영아부 각반 담임선생님께 돌아오는 목요일 오전까지 보내주시고 1달란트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순절 안내입니다. 2월 22일에서 4월 8일까지 사순절을 맞이해서 아이들과 함께 사순절 코인북 활동을 하고 있어요. 매일 말씀을 읽고 예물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시간이 오니 아직 코인북을 받지 못한 친구들은 꼭꼭 담임 선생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달란트 안내입니다. 3월부터 달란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말씀을 암송해서 담임 선생님께 영상을 보내시면 1달란트, 현장 예배 출석은 1달란트, 그리고 전도한 친구, 전도를 받아 교회에 온 새 친구 모두 3달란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5월달에 달란트 시상식이 있으니 열심히 모아주세요. 부모교육 세미나 안내입니다. 바로 오늘 오후 2시 장자교육관 3층 아메리카실에서 부모교육 세미나가 있습니다. 좋은 나무 성품학교를 설립하신 이영숙 박사님을 초청하여 개최되는데요. 내 자녀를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아이로 양육하고 싶으신 모든 부모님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세미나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영아부실에서는 에어바운스 등을 설치해서 아이들을 돌봐드리고요. 현장 접수도 가능하오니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영아부 도서관 안내예요. 영아부 도서관에 0세에서 7세를 위한 신앙 도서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영아부 놀이방에 도서들이 비치되어 있고요. 대여기간은 일주일 무료로 대여해 드립니다. 영아부 가족들을 위한 기도를 부탁드려요. 영아부에 새가족 친구들이 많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즐거운 교회 예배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또 환절기여서 그런지 감기 등으로 아픈 친구들이 있습니다. 함께 손 모아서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영아부 교사 월례회 광고입니다. 다음 주 4월 2일 주일 영아부 예배 후에 영아부 모든 선생님들이 모여서 월례회를 가집니다. 기도회, 3월달 선생님 생일 축하 등 영아부를 이끌어가기 위한 소통 모임을 가지오니 모든 선생님들께서는 참석 부탁드립니다. 영아부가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님의 자자는 같이 하나님이 저기 되지 못해. 가자님은 가자저 남이 가도이
잘해.
넘어가세요. 고롱의 개소리 그까지의 기도적이다.
누가복음
어디 잡아도
13장
잡다 어디 잡 지구 잡아줘.
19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사람이 사다리 사다리 하늘 같더니 사다 나무 가다요 근중에 새들이 그 가지에 기초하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복음 13장 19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누가복음 13장 19절 말씀. 아멘.
시작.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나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것에 깃들였느니라. 누가복음 13장 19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나라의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열지 않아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 누가복음 10장 46절 맞다. 메카.